자, 오늘은 호남정맥 가는 날입니다. 지금부터 무박 산행을 가기 위해서 배낭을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낭입니다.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서 후줄그레합니다. 오스프리 템페스트 프로 28리터인데 28리터짜리인데 가볍고 사용하기에 매우 좋습니다. 근데 모양이 안 잡혀서 이 디팩을 밑에 깔아야 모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배낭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팩을 넣고, 이 배낭은 배낭 카바가 없어서 배낭 카바를 따로 하나씩 마련해 가지고 디팩에 넣었습니다. 자, 이 팩에다가 이거는 등산이 끝난 후에 입을 옷입니다. 이렇게 옷하고, 이거는 기타 등등 용품들하고, 그 다음에 수건, 그 다음에 티셔츠, 반바지. 그래서 등산이 끝나고 나면 땀에 젖은 옷을 갈아입을 겁니다. 이거는 차에 두고 등산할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바람막이. 매우 얇아서 가볍고 좋습니다. 추울 때 간단하게 바람 불고 할 때 안 쓰는 우산을 뜯어서 만든 건데 식탁보로도 좋고 바닥에 깔아서 등산 배낭을 놓을 때 많이 사용합니다. 비가 올 때 우비로 사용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용합니다. 식탁으로 쓸 수도 있고 바람막이도 쓸 수 있고. 등산 후에 신을 신발입니다. 넣어서 자, 요 안에 다시 넣습니다. 밥 먹을 때 앉는 의자, 이렇게 해서 앉아서 먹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부채. 너무 더울 때 붙여주면 굉장히 시원합니다. 선글라스는 여기 주머니에, 짝주머니에 넣습니다. 선글라스, 선크림, 불을 켰다가 배낭에 이렇게 달고 다니면 편합니다. 배낭에 달아서 이렇게 하면 앞을 비춰줍니다. 새벽 산행에 좋습니다. 가볍고. 스틱은 꼭 필요한 건데 블랙 다이아몬드 건데 매우 가볍고 좋습니다. 펴서 바로 쓸 수 있어서 쓰든 안 쓰든 늘 휴대하고 다닙니다.
오른쪽에 꽂아줍니다. 이거는 먹을 걸 넣는 디팩입니다. 과일도 넣고, 그 다음에 제가 늘 갖고 다니는 컵 제일 기본으로 들고 다닙니다. 이 디팩은 주로 도시락을 넣어서 들고 다닙니다. 커피물도 넣고 산행 도중에 배고플 때 먹을 간식을 넣습니다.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도시락을 넣어서 여기에 넣으면 모양이 잡힙니다. 그러면 배낭의 모양이 잘 잡혔죠? 고프로 여분 배터리, 장갑, 반장갑, 여름에는 주로 반장갑을 사용합니다. 이 안에 넣겠습니다. 얼굴 햇빛 가리개, 가벼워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가리개입니다. 햇빛 가리개, 요거는 등산할 때 다 사용합니다. 얘는 토시, 너무 오래 써서 너덜너덜합니다. 토시 팔을 가려주기 위해서입니다. 손수건 2개, 모자는 창이 넓은 게 좋은데 저는 창이 이 정도 딱 좋습니다. 너무 더울 때는 이렇게 간단하게 포도당 소금을 먹습니다. 비상약도 이렇게 작은 병 하나, 그 다음에 포카리 스웨트 하나, 이렇게 넣으면 그런대로 산행할 수가 있습니다. 디팩 안에 나중에 먹을 도시락도 들어갔습니다. 드디어 배낭 싸기 완성! 배낭 착용한 컷입니다.